그림을 빨리 그리는 건 아무 도움이 되지 않아요. 내가 원하는 표현, 남들이 할 수 없는 표현을 할 수 있는 게 중요하죠. 시간을 통해서 연습하시고 작품 한 작품 한 작품을 그리실 때마다 남들보다 더 오랜 시간을 투자해서 꼼꼼하게 표현해 보세요. 그러면 작품이 잘 나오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림의 실력이 늘지 않아서 고민하시는 분이라면 내가 그림에 쏟고 있는 열정과 시간이 얼마나 되는지 객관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더그림 김주영입니다. 오늘은 연필을 이용해서 기본적인 색감에 표현하는 연습 방법에 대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연필 소묘를 굉장히 오랫동안 그려오고 있는데요. 연필 소묘를 표현을 조금만 게을리해도 선이 제 뜻대로 잘 표현되지 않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수강생분들의 그림을 지도하면서도 나 스스로 연습을 한다라는 느낌으로 최대한 꼼꼼하게 선을 사용하려고 노력을 하거든요. 그리고 틈이 나면 조금씩 연필 선의 표현을 통해서 손의 감각을 조금 더 정교하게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는 편입니다. 가장 기본적으로 할 수 있는 선의 표현은 바로 그라데이션의 색감 표현이에요. 간단하게 크기를 크게 그리지 않더라도 가볍게 얼마든지 연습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진한 색감의 표현에서 자연스럽게 연하게 풀어지는 색감의 표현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가장 많이 사용하는 선은 아무래도 가로선이 되겠죠. 가로선의 표현을 통해서 간단한 그라데이션의 표현을 만들어 보는 거예요. 자, 연필 소묘의 색감 표현에서 가장 먼저 준비해야 되는 건 뭘까요? 많이 놓치고 가는 부분이기도 해요. 바로 연필을 뾰족하게 깎고 시작해야 된다는 거예요. 연필이 뾰족하지 않으면 촘촘하고 밀도 있는 색감의 표현을 만들어내는데 한계가 있어요. 연필심이 뭉툭하고 두꺼울수록 종이에 거친 결이 그대로 드러나기 때문에 밀도 있는 색감의 표현을 만드는데 더 많은 노력이 필요하고요. 경우에 따라서는 많은 노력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밀도 있는 색감의 표현이 만들어지지 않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라데이션의 표현을 연습하기 위해서 첫 번째는 바로 연필을 뾰족하게 준비하고 시작하셔야 된다는 걸 꼭 기억해 주세요. 위쪽에서부터 아래쪽으로 색감을 서서히 풀어 내려가면서 그라데이션의 표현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자, 선의 양 끝은 가볍게 들어준다라는 느낌으로 힘 조절에 주의하시면서 밀도 있는 색감을 표현해 보는 거예요. 스치듯이 종이에 연필이 스치듯이 내려왔다가 끝부분에서 다시 가볍게 들어주는 거고요. 반대로 반대쪽에서도 스치듯이 내려왔다가 가볍게 들어주면서 선의 양 끝에 진하게 맺히는 색감의 표현이 나오지 않도록 주의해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설명을 해드릴 때는 다 이해를 하시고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지만 실제로 내가 표현을 진행할 때 이 부분이 지켜지지 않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정확한 방법을 설명을 들으시고 그 방식대로 연습을 하려고 끝까지 신경을 써주셔야 정확한 표현 방식이 손에 익혀질 수 있겠죠. 잘못된 방식으로 연습을 많이 하면 할수록 오히려 안 좋은 습관이 손에 배기 때문에 방식을 고치는데 더 많은 노력과 시간이 들 거예요. 처음 연습을 하시는 순간부터 정확한 선을 사용하시려고 노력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지금 그라데이션의 표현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색감의 표현을 진행하면서 힘을 다르게 준다라는 느낌보다는 진한 부분에는 조금 더 여러 번 색감을 겹쳐서 표현을 한 것이고요. 아래쪽으로 내려오면서 힘을 약간 빼주면서 연필이 쌓이는 횟수 자체를 다르게 표현을 하면서 색감의 차이를 만들어내고 있어요. 자, 이제 색감이 꽤 많이 올라오게 되었죠. 자, 여기에서 조금 더 진한 색감의 표현을 해주고 싶으신 분들은 힘을 더 준다라는 느낌보다는 지금 잡고 있는 연필의 길이를 조금 더 짧게 잡아보세요. 그 자체만으로도 연필에 전달되는 힘의 양이 더 커지기 때문에 진한 색감의 표현을 자연스럽게 만들어내실 수 있어요. 실제 내가 연필에 주는 힘 자체를 너무 강하게 표현하다 보면 종이에 데미지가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진하게 찍히는 선이나 얼룩이 나올 경우들이 더 많아지게 됩니다. 힘 자체를 더 준다라는 느낌보다는 연필의 길이 조절을 통해서 조금 더 강한 색감의 표현을 만들어내는 연습을 해보세요. 자연스러운 그라데이션의 표현이 조금 더 쉽게 만들어질 수 있을 거예요. 연필의 사용을 진행하실 때는 연필 끝을 조금씩 돌려가면서 사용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연필을 잡은 상태에서 연필을 돌리지 않고 그대로 사용을 하게 되면 연필 끝이 납작하게 닳게 되겠죠. 그렇게 되면 선의 두께도 조금씩 두꺼워지기 때문에 가늘고 촘촘한 밀도 있는 색감의 표현이 어려워지게 돼요. 사용을 하시면서 연필을 조금씩 좌우로 돌려가면서 가는 선이 나올 수 있도록 방향을 수정하면서 사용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가로선 한 방향만 사용을 해서 최대한 촘촘하게 빈틈이 만들어지지 않도록 일정한 힘 조절을 통해서 부드러운 그라데이션의 표현을 진행을 했습니다. 마음을 급하게 먹지 마시고요. 천천히 진행하세요. 그리고 힘을 너무 많이 준다라는 생각보다는 약한 힘을 여러 번 쌓아서 내가 원하는 색감을 표현해 준다라는 생각으로 진행하시는 게 좋아요. 어둠의 색감을 빠르게 표현하려고 노력하시다 보면 당연히 힘이 과하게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진하게 튀는 얼룩이나 강한 선이 튀는 경우들이 더 많이 생기겠죠. 부드러운 색감의 표현에서는 일정한 힘으로 연하게 가늘고 촘촘한 선을 부드럽게 쌓아주시는 정성이 필요합니다. 자, 이제 다시 뾰족한 이비 연필로 교체를 해준 뒤에 육면체 표현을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옆에서 연습했던 것처럼 저는 가로선만 사용해서 육면체의 입체 표현을 진행을 해볼 거예요. 연습이 필요한 선의 방향이 있다면 그 방향으로 연습을 해주셔도 괜찮습니다. 가로선 내지는 세로선 아니면 대각선으로 연습을 해주셔도 무방해요. 자, 이건 내가 부족한 선 방향을 연습하기 위한 방법이니까요. 선의 방향은 다양하게 사용을 해주셔도 괜찮습니다. 자, 옆에서 진행했던 것과 동일한 방식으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단 표현을 가로선만 가지고 덩어리 표현을 진행해야 되기 때문에 형태가 될 수 있으면 넘어가지 않고 지켜지는 게 좋겠죠. 이 부분이 아마 조금 어렵게 느껴지실 수도 있어요. 내가 쓰려는 선을 정확하게 면적에 맞춰서 사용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선의 길이를 정확히 조절하는 것도 연습이 필요합니다. 선을 조금 넘어가게 사용을 해주시고 지우개로 지워도 큰 상관은 없지만 저는 어차피 연습을 하시는 거라면 선의 길이조차도 내가 원하는 길이만큼 정확히 맞춰주시는 연습을 하시는 걸 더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그 길이 자체를 내가 원하는 대로 사용할 수 있다면 실제 소묘 표현에서 굉장히 유용하게 내 기술을 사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어둠의 색감이 어느 정도 충분히 진행이 된 뒤에 중간 톤의 색감으로 넘어갈 거예요.
최대한 넘어가지 않게 기본 색을 한번 잡아줬고요. 이제 어둠 안쪽에서 더 진하게 잡히는 어둠의 강한 포인트 부분을 강조시켜 보도록 할게요. 그림자가 시작되는 부분, 물체와 그림자가 나눠지는 구분을 정확히 설명을 해주는 게 좋겠죠. 연필을 조금 짧게 잡고 자연스럽게 진한 선의 색감이 나올 수 있도록 힘 조절을 진행하고 있어요. 앞쪽에서 색감이 충분히 강조가 될 수 있도록 여러 번 색감을 쌓아주시면서 색감의 밀도를 정확히 표현해 주는 거예요. 뒤쪽에서도 물체와 그림자가 구분되는 표현을 진행해 주셔야죠. 자, 이렇게 물체와 그림자가 한번 구분될 수 있도록 색감의 차이를 만들어 줬습니다. 자, 물체가 시작되는 모서리 앞쪽을 강하게 잡아줄 거고요. 앞에서 뒤로 나가면서 색감을 자연스럽게 풀어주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시선에서 가까운 앞쪽에 색감을 조금 더 강조시켜 주시고 뒤쪽으로 자연스럽게 색감을 풀어주도록 할게요. 다양한 선의 방향으로 그려주면 아주 빠르게 그릴 수 있는 간단한 도형이지만 이렇게 한 방향으로 진행을 하려니 아마 굉장히 답답하게 느껴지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이런 부분을 참고 끈기 있게 선의 길이와 힘 조절 등을 연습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자연스럽게 선에 대한 표현이 좋아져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뭐든 잘하고 싶은 게 있다면 그에 걸맞게 연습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연습 없이 잘 되는 건 없어요. 잘하고 싶은 만큼 남들보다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해서 완전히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는 실력이 되어야 됩니다. 그림을 빨리 그리는 건 아무 도움이 되지 않아요. 내가 원하는 표현, 남들이 할 수 없는 표현을 할 수 있는 게 중요하죠. 시간을 통해서 연습하시고 작품 한 작품 한 작품을 그리실 때마다 남들보다 더 오랜 시간을 투자해서 꼼꼼하게 표현해 보세요. 그러면 작품이 잘 나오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림의 실력이 늘지 않아서 고민하시는 분이라면 내가 그림에 쏟고 있는 열정과 시간이 얼마나 되는지 객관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연필을 똑같이 가로선을 활용해서 기본 색감을 채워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연한 색감을 표현해 줄 때는 연필을 제가 꽤 길게 잡고 있죠. 길게 잡은 연필을 이용해서 색감을 표현해 주시면 진한 선의 표현이 아무래도 잘 표현되지 않을 거예요. 어두워지면 안 되는 부분들은 연필을 길게 잡고 기본 색감을 표현해 주시면 좋습니다. 자, 물체의 가장 끝부분은 살짝 어둡게 색감을 잡아서 물체의 형태가 정확히 전달될 수 있도록 색감을 강조를 해주는 게 좋아요. 형태 가장 끝부분에서 안쪽으로 가볍게 쓸어주듯이 색감의 표현을 마무리해 주시면 돼요. 가로선을 연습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씩 차근차근 색감을 채워서 내려갔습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저도 사실은 굉장히 힘들어요. 힘들어도 참고 하는 겁니다. 가로선을 연습하기로 했으니까 바꾸지 않고 최대한 가로선을 이용해서 내가 표현할 수 있는 한계치까지 자연스럽게 표현을 진행해 보는 거죠. 자, 물체 아래쪽에 그림자가 살짝 잡히는 표현도 가로선에 아주 짧은 선들을 활용해서 그림자의 느낌을 살짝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밝음은 앞쪽을 밝게 남겨둘 거고요. 뒤쪽에서부터 앞쪽으로 자연스럽게 풀어지는 색감의 표현으로 형태를 마무리 시켜 보도록 할게요. 마찬가지로 연필을 아주 길게 잡고 가는 선으로 촘촘한 색감의 표현을 진행해 볼게요. 앞쪽은 자연스럽게 풀어주세요. 가장 밝음의 하이라이트 부분은 연필 색감이 전혀 들어가지 않은 가장 밝음으로 유지를 시켜줄 거예요. 마찬가지로 가장 뒤쪽의 색감은 살짝 잡아서 육면체 형태가 전달될 수 있도록 색감의 표현을 진행해 주고요. 자, 오늘은 이렇게 가로선을 활용해서 선 연습하는 연습 방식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초보자에게는 아주 중요하고 꼭 필요한 과정 중에 하나이고요. 저처럼 그림을 오래 그렸다고 하더라도 이러한 기초의 과정 연습은 지속적이고 반복적으로 해주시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소묘는 이론적인 원리를 이해하고 지식을 가지고 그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손의 감각으로 그리는 영역이기 때문에 감각이 무뎌지지 않도록 지속적인 연습의 과정이 꼭 필요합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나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